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행 전문 채널 빵이네 티비입니다. 요새 이제 슬슬 꽃이 피기 시작하니까 저는 봄꽃 쫓아다니느라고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 우리 구독자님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봄이면 가장 생각나는 꽃이 벚꽃이기도 해서 저도 벚꽃을 보러 참 많이 다녀왔는데요. 그 중에서 올 벚꽃 구경 가볼 만한 곳 여덟 곳만 선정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벚꽃의 대표 주자를 비롯해서 잘 알려지지 않은 벚꽃 명소까지 알차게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들어가기 앞서서 빵이네 티비 구독하시면 여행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올해 꼭 가봐야 하는 벚꽃 명소 첫 번째는 하동 십리벚꽃길입니다. 하동 십리벚꽃길은 경남 하동군 화개면 화개로 백사십이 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이름대로 벚꽃이 십리길에 걸쳐서 피어있는 곳입니다. 하동 십리벚꽃길은 제 인생 벚꽃 명소 중 한 곳인데 이 길을 청춘 남녀가 두 손을 꼭 잡고 걸으면 백년해로 한다고 해서 혼례길이라고 불리기도 하는 곳입니다. 워낙에 멋진 풍경을 볼 수 있는 곳이라서 방문객들도 참 많은데요. 저는 주말에 아침 일찍 방문했는데도 주차할 곳이 마땅치 않아서 되도록 아침 일찍 혹은 밤에 방문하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저는 아침 시간에 다녀왔지만 하동십리 벚꽃길에 저녁 일곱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 조명이 설치되어서 또 다른 풍경을 보실 수 있다고 하고요. 아름다운 벚꽃길을 따라서 데크길도 설치되어 있어서 데크길을 따라서 산책하면서 사진 찍으면 되는데요. 벚꽃과 하동 야생차밭을 같이 찍으면 환상적인 인생사진을 건지실 수 있습니다. 매년 벚꽃 축제가 열리면서 삼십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다녀간다고 하는 곳인데요. 올해는 오랜만에 벚꽃 축제가 삼월 삼십일일부터 사월 이일까지 삼 일간 진행된다고 하니까 이때 맞춰서 다녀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올해 꼭 가봐야 하는 벚꽃 명소 두 번째는 여좌천입니다. 여좌천은 경남 창원시 진해구 여좌동 이일칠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벚꽃하면 항상 첫 번째로 등장하는 진해 군항제의 메인 스테이지가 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여좌천에서도 가장 유명한 곳이 로망스 다리로 불리는 곳인데요. 여좌천은 정말 어디나 아름답고 멋지지만 로망스 다리는 엠비씨 드라마 로망스에서 주인공이 처음 만남을 가진 장소로 떠오르면서 유명해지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대표 벚꽃축제 진해 군항제는 올해로 육십일 회를 맞이하는데요. 삼월 이십오일부터 사월 삼일까지 벚꽃으로 여는 세상이라는 슬로건으로 진해구 일원에서 개최된다고 하는데 전야제라든지 특별행사, 공연예술행사, 부대행사 등이 열린다고 합니다. 사실 군항제는 충무공 이순신의 숭고한 구국의 얼을 추모하고요. 향토 문화예술을 진행하는 취지로 시작되었는데 근래에는 문화예술 행사와 함께 벚꽃을 즐기는 봄축제로 거듭나서 매년 국내외 이백만 명 이상이 다녀가시는 우리나라 대표 봄축제입니다. 작년에는 거리두기로 인해서 여좌천에 내려가지 못하게 통제를 했었는데요. 올해는 사 년 만에 영분홍빛 꽃잎의 향연을 보실 수 있어서 저도 올해도 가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봄에 환상적인 벚꽃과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고 싶으시다면 진해 군항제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올해 꼭 가봐야 하는 벚꽃 명소 세 번째는 경화역입니다.
경화역은 경남 창원시 진해구 진해대로 육사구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앞에서 소개해드린 여좌천과 함께 꼭 가보셔야 하는 곳입니다. 사실 경화역은 진해 군항제가 열리는 무대 중 한 곳인데요. 여좌천과 멀지 않은 곳이라서 같이 코스로 가보셔야 하는데 자그마한 간이역이지만 이곳에서도 환상적인 벚꽃을 볼 수 있어서 방문객들이 참 많은 곳이기도 합니다. 경화역은 이천육 년부터 여객 업무는 하지 않고 있는데요. 어, 철길을 따라서 쭉 펼쳐진 벚꽃이 터널을 이루면서 인생사진을 건질 수 있는 곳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경화역에서 세화여고까지 이어지는 약 팔백 미터 철로변에 아름드리 벚꽃나무가 있다 보니까 영화 소년 천국에 가다나 드라마 봄의 왈츠 같은 촬영지로도 많이 등장한 곳입니다. 올해 경화역에서는 벚꽃 푸드마켓도 열린다고 하니까 흐드러지게 피어있는 벚꽃 아래에서 맛난 음식도 드셔보면서 즐겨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미친 듯한 아름다운 벚꽃을 보고 싶으시다면 진해 경화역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올해 꼭 가봐야 하는 벚꽃 명소 네 번째는 남해 다랭이 마을입니다. 남해 다랭이 마을은 경남 남해군 남면 남면로 칠백일 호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남해 다랭이 마을은 유채꽃과 어우러지는 벚꽃이 명불허전인 곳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이런 멋진 풍경을 또 볼 수 있을까 할 환상적인 곳이라서 이곳도 방문객들이 참 많은 곳인데요. 그래도 갈만한 곳입니다. 다랭이 마을은 바다를 끼고 있는 곳이지만 배 한 척 없는 마을인데요. 이렇게 마을이 해안 절벽을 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을 주민분들이 척박한 땅을 개간해서 농사를 짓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한층 한층 석축을 쌓아서 다랭이 논이 생기게 되었고요. 다랭이 논은 명승 제십오이기도 할 만큼 아주 멋진 곳인데 다랭이 논에는 유채꽃이 화려하게 피어 있고요. 다랭이 논을 내려다볼 수 있는 곳에서는 이렇게 벚꽃이 피어 있어서 보물 같은 절경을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다랭이 마을에는 마을 인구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조상 대대로 살아온 분들이라고 하는데 지금도 소와 쟁기로 농사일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다랭이 논을 천천히 산책하면서 멋진 풍경 보시면 되고요. 어, 돌담길을 따라서 사진 찍을 만한 곳도 많다 보니까 찍는 대로 인생사진 하나씩 만들어지게 됩니다. 멋진 벚꽃 여행지를 찾으신다면 천천히 산책하면서 유채꽃과 벚꽃을 같이 감상할 수 있는 남해 가천 다랭이 마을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올해 꼭 가봐야 하는 벚꽃 명소 다섯 번째는 국립서울현충원입니다. 국립서울현충원은 서울시 동작구 현충로 이백십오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입장료는 없습니다. 사실 이곳은 제가 수도권 벚꽃 여행지로도 소개해드리기도 했던 곳인데 워낙에 아름다운 벚꽃을 볼 수 있는 곳이라서 다시 소개해드립니다. 국립서울현충원은 구한 말에 의병들을 위시해서 조국 광복을 위해서 투쟁하신 애국지사와 나라의 발전과 민족의 번영을 위해서 평생을 바치신 국가유공자, 그리고 위기에 처한 나라를 구하다 장렬히 산화하신 국군 장병과 경찰관, 예비군 등 십육만 오천여 순국선열하고 호국 영령들이 잠들어 있는 곳입니다. 이런 국가와 민족의 성역에 봄이 되면 화려한 벚꽃이 흐드러지게 피어서 방문객들에게 손짓하는데요. 국립서울현충원이 다른 곳의 벚꽃과 다른 것은 이런 수양 벚꽃이기 때문인데 아래로 늘어져서 피어있는 벚꽃이라서 벚꽃을 조금 더 가까이서 감상할 수 있습니다.
국립서울현충원 전체적으로 벚꽃이 아름답게 피어있기는 하지만 현충문 뒤쪽 육사칠기 특별 동기생 추모탑 뒤쪽의 수양 벚꽃이 가장 아름다우니까요. 이곳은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서울에서 멋진 벚꽃 여행지를 찾으신다면 국립서울현충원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올해 꼭 가봐야 하는 벚꽃 명소 여섯 번째는 서울숲입니다. 서울숲은 서울시 성동구 뚝섬로 이백칠십삼 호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입장료는 없습니다. 이곳 역시 수도권 벚꽃 명소 영상에서 한 차례 소개해드리기도 했던 곳인데, 그렇지 않아도 서울숲은 봄이 되면 데이트하는 연인들로 북적대는 곳인데요. 벚꽃이 필 때면 그런 데이트하시는 분들의 집결지가 되는 곳입니다. 서울숲은 십팔만 평 규모의 다섯 개 테마공원인데요. 서울숲이 특별한 이유는 이렇게 눈앞에서 벚꽃을 볼 수 있기 때문인데, 높다란 다리가 벚꽃 높이만큼 올라가 있어서 벚꽃과 어깨동무하면서 사진 찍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숲이 특별한 또 다른 이유는 바로 이 사슴입니다. 사슴 우리가 벚꽃 터널 바로 옆에 있어서 사슴과 벚꽃을 같이 담을 수 있다 보니까 색다른 인생사진을 건질 수 있는 곳입니다. 돗자리 펴고 앉아서 쉴 수 있기도 하고요. 서울숲은 워낙에 산책하기 좋은 곳으로 유명하다 보니까 봄에 벚꽃 구경하고 한 바퀴 둘러보셔도 좋을 듯 하고요. 성수동에는 예쁜 카페나 맛집들도 많다 보니까 같이 코스로 다녀오셔도 좋을 듯 합니다. 서울에서 환상적인 데이트를 할 수 있는 벚꽃 명소를 찾으신다면 서울숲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올해 꼭 가봐야 하는 벚꽃 명소 일곱 번째는 무거천 벚꽃길입니다. 무거천 벚꽃길은 울산 남구 무거동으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입장료는 없습니다. 무거천은 울산에서 산책 코스로 유명한 곳인데 이렇게 벚꽃이 활짝 피면 울산을 넘어서 타지에서도 벚꽃 구경하러 나오시는 벚꽃 명소입니다. 무거천을 중심으로 벚꽃길이 아름답게 펼쳐져 있는데요. 무거천이 활처럼 피어 있다고 해서 궁, 그리고 하천의 경상도 사투리 거랑을 합쳐서 궁거랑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올해는 궁거랑 벚꽃 한마당 행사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일일이라고요. 사월 이일 양일간 열린다고 합니다. 올해로 십이 회째를 맞은 이번 축제에서는 다양한 체험 부스와 함께 공연도 펼쳐진다고 하니까요. 축제 기간에 맞춰서 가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무거천 벚꽃길은 약 이 점 오 킬로미터 하천을 따라서 양옆으로 벚꽃이 피어 있는데요. 산책로도 잘 갖춰져 있다 보니까 산책하기에도 참 좋고요. 멋진 벚꽃 명소를 찾으신다면 울산 무거천 벚꽃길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올해 꼭 가봐야 하는 벚꽃 명소 여덟 번째는 진천 초평붕어마을입니다. 진천 초평붕어마을은 충청북도 진천군 초평면 화산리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조용한 초평호 옆에 아름다운 벚꽃이 환상적으로 피어있는 곳입니다. 마을 전체적으로 벚꽃들이 활짝 피어있기도 하고요. 특히나 초평호에 자그마한 섬이 하나 있는데 이 섬은 초평붕어섬이라고 불리는데요. 자그마한 섬에 분홍빛 벚꽃이 빽빽하게 심어져 있어서 봄이면 아주 멋진 풍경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곳은 중부권 최대 낚시터인 초평 저수지에 있어서 좌대에서 낚시를 하면서 벚꽃도 감상할 수 있는 곳이고요. 조용한 호수 마을에서 멋진 벚꽃을 보고 싶으시다면 충북 진천 초평붕어마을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올해 꼭 가봐야 하는 벚꽃 명소 여덟 곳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올해는 오랜만에 전국에서 벚꽃 축제 준비가 한창이라고 하니까요. 어디든 좋은 추억 남기실 수 있을 듯 합니다. 내용이 괜찮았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빵이네가 구독자님들의 즐거운 여행을 응원합니다. 빵이네 여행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Cold air coming our way soon.